탄소 좀 버릴게.
네, 제가 하겠습니다.
플라스틱 버릴게. 일회용품 버릴게. 미세먼지 좀 내뿜게. 나무 좀 벨게. 기름 좀 버릴게.
네, 제가 할게요.
이 정도는 할 수 있지? 양식장의 물고기들이
숨지는 사람은 전 세계적으로 한 해 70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
지구야, 그동안 힘들었지? 내가 도와줄게.
우리의 작은 실천으로 함께 살기 좋은 지구로. 지구가 우리에게 준 소중한 것들. 이제는 우리가 보답할 때입니다.
당신은 지구와 함께 살고 있으신가요?